정선생의 희는 인이고 시호는 양헌공인데 고려조의 명신으로 벼슬이 도지휘사 대호군이었으며 국촌 최선생의 희는 철이고 시호는 문간공인데 벼슬이 판도 전서였으며 풍천 정선생의 희는 송이고 자는 의백인데 보국숭록대부이시고 최문간공의 외손으로 벼슬이 이조 판서였으며 복제 선생의 희는 곤이고 목은 이색 선생의 문인으로 벼슬이 성균관 대사성이었으며 돈화 선생의 희는 임이고 자는 인중인데 단종조의 성균관 진사였으며 벽성 선생의 희는 문이고 임금이 참판의 벼슬을 하사하셨다.
판도전서는 그 고려 후기 벼슬인데 판도서의 전서인데, 판도서라는 게 조선시대와 뭐 호조에 해당돼요. 그리고 전서는 판서에 해당되니까 조선시대로 말하자면 호조 판서를 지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국촌이라는 것은 문간공의 아호예요. 문간은 시호고 국촌은 아호고 이렇게 되는 거죠.
문성공계 전주최씨로서 고려시대에 벼슬이 가장 높았던 사람은 문성공의 셋째 아들 판사공 최용갑으로 참찬을 지냈는데 재상급이다. 조선의 판서에 해당되는 사람이 두 명으로 대호군 공파에서 문간공 최철과 중랑장공파에서 한성공 최의가 각각 전서를 지냈다. 그리고 알념사공 최용생이 진주 목사를 지냈는데 지방관으로서는 가장 높은 벼슬이다. 그 외에 높지 않은 벼슬을 지낸 사람이 몇 사람 있는데 고려시대에 벼슬에 나간 사람들은 모두 4세 이상에 해당한다. 5세부터는 비록 고려시대 과거에 급제하거나 벼슬에 나갔다 하더라도 실제로 벼슬을 한 것은 조선시대로 보아야 할 것이다.
문간공의 외손자 정수홍은 공양왕 2년 1390년에 문과에 급제를 했어요. 그리고 병과 1위니까 33명 중에서 네 번째로 급제를 했으니까 상당히 성적이 좋았던 거죠. 아마 그런 걸로 봐서는 당시 나이가 적지 않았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미국 하버드 인칭도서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고려 열조 등과록에 적혀있기를 공양왕 2년 1390년 경호방 병과 1위 생원 정수홍 차의백 호풍천 본관 동래 관직 대사헌 아버지 정가종 고려 문과에 급제하였다. 조부 정승 증조부 정인 외조부 최철 처부 어중년 곽황.
앞에 그 제가 소개했던 그 송혜공 홍패, 송화공 홍패 주인공 그 송혜공 최광지가 1389년에 급제했으니까 1년 뒤에 송혜공이 급제하고 다음 해에 정수홍이 급제를 한 거죠. 송혜공은 병과 3등, 정수홍은 병과 1등. 두 사람 다 점수가 좋은 편이죠. 정수홍은 송혜공과 비슷한 나이로서 아마 1365년쯤이나 아니면 그 이전에 태어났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정수홍이 1365년에 태어났다면 정수홍의 어머니는 1345년쯤이나 태어났다고 보는 게 맞겠고, 그리 추정해 볼 때 문간공은 한 1225년쯤 태어나지 않았겠는가. 그러니까 문간공이 1325년쯤에 태어나고 그 딸 정수홍의 어머니가 한 1345년쯤에 태어나고 또 이제 정수홍이 1365년쯤에 태어나서 1390년에 문과급제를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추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이걸 이제 그 외손자의 문과 방목을 근거로 한 거니까 정확하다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한 플러스 마이너스 10년 이내 오차 정도로 갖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문간공을 1325년쯤에 태어났다고 보면은 대호군공이 1295년 충렬왕 21년 무렵에 태어난 것으로 추산이 되거든요. 대호군공이 이제 위에 알념사공 밑에 중랑장공 판사공 이리 전체를 연결해 놓고 나이를 따져보면은 대호군공이 약 1295년경에 태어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 이제 문간공 위에 전소공 최옹이 한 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그 문간공이 1325년 이전 출생이라 봐서 별다른 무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대체로 문간공은 1325년 무렵 또는 그보다 약간 일찍 태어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문간공은 아버지 나이 그리고 딸의 나이, 외손자의 나이 요걸로 비춰서 추산을 해볼 때 1325년 충숙왕 12년쯤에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추정이 되죠. 근데 이제 조선을 개국하고 태조 이성계가 세 번의 출사를 권했으나 사양했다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1325년 출생이라면은 태조 이성계가 1392년에 조선을 건국했으니까 1392년에 나이가 굉장히 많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간공은 태조 이성계보다 나이가 10살 이상 많고 조선을 개국한 1392년 무렵에 아무리 나이가 적어도 68세 이상의 원로 대신 이제 은퇴를 앞둔 나이다, 이렇게 보겠죠. 근데 이성계 입장에서는 조선을 개국하고 이제 그 신하들의 그 뭡니까 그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서는 원로 대신을 불러서 이제 그 벼슬을 줘야 원로 대신이 이제 좀 그 밑에 사람들 따도 그래서 이렇게 자기를 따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가능하면 원로를 버리지 않고 그 벼슬에 쓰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죠. 그러니까 아마 이성계가 문간공을 세 번이나 불렀다는 얘기는 그 원로 대신이기 때문에 저 밑에 사람들을 좀 그 수습하기 위해서, 밑에 사람들이 조선에 협조하게 만들기 위해서 문간공을 계속 벼슬에 나오라 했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68세면 이제 70세가 은퇴할 나이기 때문에 70이 넘었다면 아마 부르질 않았을 것이고, 68세면은 좀 한 2, 3년은 더 있을 수 있는 나이니까 불렀지 않는가 생각이 들고, 그러고 보면은 문간공의 나이가 1325년생이라는 게 거진 뭐 뿌라마이나 한 1, 2년 차이밖에 안 날 거다 하는 추정이 이제 거기서도 맞아 떨어지는 거죠.
전북 완주군 동상면 대야리 대야저수지는 주변 산세와 호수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완주 팔경 가운데 하나이다. 1922년에 만든 댐이 노후되어 기존 댐에서 300m 하류에 새로 댐을 건설하였다. 새로 만든 댐은 1983년에 착공하여 1990년에 완공되었다. 대야저수지는 산속에 위치하고 있어서 인공으로 만들어진 저수지답지 않게 자연스럽고 빼어난 경관을 자랑한다. 대야저수지에는 아름다운 경치 외에도 또 하나 볼거리가 있으니 바로 문성공계 전주최씨 대호군공파 파조인 대호군공 최용각과 둘째 아들 문간공 최철의 묘소이다. 원래 이 묘소는 골짜기 아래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대하저수지를 만들 때 물속에 잠기게 되어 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600년이 넘은 오래된 묘소를 이장할 수는 없다 하여 묘소에 방수 처리를 한 다음 그 위로 흙을 쌓아 올려서 수중릉으로 조성하였는데 물 위로 솟아오른 묘소와 묘정이 호수 안으로 뻗어나온 반도가 되었다.
근데 이 묘소에 전설이 전해오고 있는데 이 묘자리를 잡아준 사람이 조선 태조 이성계의 왕사라는 그 무학대사, 서울을 수도로 정했다는 무학대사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무학대사가 서울을 수도로 점지한 풍수의 달인이라고 향간에 전해하고 있어요. 지금도 뭐 서울 도성을 뭐 무학대사가 어떻게 정했느니, 뭐 왕십리를 어떻게 했느니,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죠.
1989년 문화공보부 문화재관리국에서 발행한 한국민속종합조사보고서 묘지풍수편에 수록된 전주 최씨 대호군묘 전설에 적혀있기를 고려조에 대호군공의 묘소를 쓸 때에 지사, 즉 풍수사가 말하기를
이 묘에서 발음, 즉 조상의 맷자리를 잘 써서 금덕으로 가문의 운수가 열리고 복을 받는 일이 크게 일어나려면 옷자락에 물을 적셔야 한다.
라고 하였다. 그러나 자손들이나 곁에서 듣던 사람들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였고 역시 그 뜻을 알지 못한 채로 전하여 왔다. 더구나 한때 실전, 즉 묘소의 위치가 전해오지 않기까지 하여 단죄로서 제사를 모시기도 하였다고 한다. 그러나 대호군공 묘소가 문간공 묘소 위에 있다는 것으로 전하였기 때문에 동혈, 즉 묘소를 발굴하여 확인해 본 결과 대호군공이 생전에 사용하던 환도가 나와서 그 자리가 확실함을 알고 묘소를 복구하였다고 한다.
그런데 이 묘소의 혈의 이름은 혹 장군 대좌라 하기도 하고 자라혈이라 하기도 하며 또 비룡입수라고도 한다. 그리고 지금 대아리 저수지에 확대공사가 이루어져 장차 이 묘가 약간 수중에 잠기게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자손들은 봉분을 돋궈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제야 옷자락에 물을 적시게 된다는 것이며 진짜로 발음하여 가문이 번창하는 시대가 돌아왔다고 신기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